처음에 입사하고 나서 동기들이 좀 많다는 거를 알게 돼서 뜻밖이었고, 교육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알게 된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잘 알려주시고 있어서 잘 적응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작년에 지원했다가 떨어지고 이번에 재도전해가지고 <laughs> 어렵게 어려운 경쟁해가지고 입사를 했습니다. 사실은 나이가 이제 50대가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이제 직장이 또 필요도 했고, 시설관리공단 공원관리부라는 직책을 알아가지고 도전해가지고 어렵게 됐는데 요즘 열심히 근무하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온 지 한 3개월 조금 넘었는데요. 재밌습니다. 그리고 또 동료들 간에 또 화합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도 하고 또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생활하겠습니다.
나에게 서단이란 여전히 젊은 청년으로 살 수 있는 원천이다.
나에게 서단이란 어르신들에게 봉사하는 것을 즐기는 저한테 제대로 기쁨을 주는 곳입니다.
나에게 서단이란 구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다.
나에게 서단이란 구민들한테 새로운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새로운 직장이다.
나에게 서단이란 그동안 꿈꾸었던 것을 이룰 수 있는 공간이다.
나에게 서단이란 우리 공단을 우리 구민들에게, 고객들에게 홍보할 수 있는 최고의 채널이다.
나에게 서단이란 내가 할 수 있었던 그때의 최선의 선택이다.
나에게 서단이란 제2의 인생을 할 수 있는 행복한 장소이다.
앞으로의 나는 정해져 있지 않다. 정해지지 않은 길을 개척해 나가면서 가고 싶어서 뭔가를 딱 정해서 말하고 싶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렵게 들어온 직장인인 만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의 나는 쓰러져도 항상 일어날 수 있는 오뚜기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나는 적어도 65세까지는 현역의 현장에 있다.
네, 여기가 평생 직장이다라는 생각으로 매사에 파이팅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나는 초심을 잃지 않는 영원한 사서이고 싶습니다.
앞으로의 나는 시설관리에서 탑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새롭게 또 다른 기회를 맞이하려고 하는 이제 5060 분들이 계시다면 사실 우리 사회가 이제 본격적으로 고령화 시대로 이제 접어드는 단계에 있어서 우리 서구시설관리공단의 현업직은 특히 우리 5060 세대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기회를 제공하는 곳이다. 그래서 건강관리하며 기회를 얻는다면 영원히 계속적으로 활기찬 인생 후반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2년도 서구시설관리공단을 빛낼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